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꿈과 희망을 전하는 갈보리 뉴스입니다. 예수님의 꿈을 품고 미션캄팀 칠 기가 행복한 선교를 떠납니다.
일기로 시작한 캄보디아 선교가 어느덧 칠 기를 파송합니다. 목사님 두 분, 전도사님, 장로님, 집사님 한 분, 그리고 청년 열한 명으로 구성된 이번 캄보디아 칠 기는 칠월 이십사일 십 박 십일 일간의 선교 일정을 안고 캄보디아로 떠납니다. 현재 캄팀 칠 기는 매주 전체 모임을 통해 캄보디아를 가슴에 품고 선교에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서고 있는데요. 청년 중심이었던 지금까지의 캄팀 선교와 달리 장년층의 참여와 프로그램의 확대, 그리고 현지 캄보디아 청년이 함께 사역한다는 점에서 그 의미를 더합니다.
어, 우리 교회 그 삼 대 비전 중에 세 번째가 열방을 가슴에 품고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그 이 비전을 이루는 것이 그 이번에 우리의 목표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이번 캄보디아 선교는 하나님께서 우리 부평갈보리교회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장년들을 뽑아서 보내시는 것 같습니다. 그 모든 성도님들의 그 사랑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대표로 갑니다. 캄보디아의 그 복음의 씨앗이 우리가 심고 오기를 바랍니다. 우리 열여섯 명의 모든 팀원들에게 건강하게 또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그 모든 사역 가운데서 은혜롭게 마치고 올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현재 갈보리 교회에서는 캄보디아 땅에 성경을 전파할 수 있도록 만 원의 선교헌금을 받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정성이 캄보디아 어린이의 두 손에 성경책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선교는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이기에 거역할 수 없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소중한 사명을 안고 떠나는 열여섯 명의 갈보리 식구들 모두가 주님의 인도 안에서 안전하게 사역을 진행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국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일정을 알려드립니다. 유치부 성경학교는 칠월 십팔일에, 유년부 성경학교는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초등부 성경학교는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모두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중고등부 수련회는 팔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총신신대원에서 있으며 캄보디아 선교가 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삼일까지 진행됩니다. 새가족 교육이 칠월 오일부터 사 주간 매주일 오전 열 시 십 분에 이 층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모든 새가족은 사 주간의 새가족 교육을 이수한 후에 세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칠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성경 파노라마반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환영합니다. 팔월 중 구박 십일 일정으로 떠나는 성지순례에 함께 하실 분을 모집합니다.
오늘 친선 배구 경기와 탁구 경기가 각각 지하체육관과 유년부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들은 사무실에서 주차 스티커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오늘 오후 에일교회 헌신예배에 설교하러 가십니다.
지금까지 갈보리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